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동물 찾기를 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어느 쪽으로 가면 찾을 수 있을까요? 가보자. 오, 그냥 보이는 동물들을 터치하면 되는 걸까요? 여기 눈밭에 순록인가요? 다가가면? 오, 뭐야? 안 되는데? 이렇게 동물을 찾는 게 아닌가? 오, 맞다. 어, 무스? 뭐지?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동물을 하나씩 찾아주면 돼요. 여기, 아야! <laughs> 아이고, 점프맵 같은 거구나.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다시 도전이다! 여기, 오, 올라왔어. 드디어 올라왔다. 사슴! 이렇게 어려운 곳에 있다니. 그래도 찾았어요. 아, 이런 식으로, 호, 게임 방법 확인. 그렇다면 많이 찾아주지. 어디로 가면 많이 있을까요? 아, 이 버튼 누르면 이쪽으로 텔레포트 되는구나. 여기 물속에 있는 돌고래인가? 가보자. 오, 맞나? <laughs> 범고래다. 좋아. 이런 식으로 동물을 다 찾아주면 되겠어요. 저기 바다거북도 있다. 거북이? <laughs> 바다거북이 맞네. 여긴 수영장처럼 생겼는데. 오, 사막은 어떤 동물들이 있을까요? 말인가? 낙타인가? <laughs> 말은 아니다. <laughs> 캠? 뭔가 다른 동물이겠지? 요게 다... 오, 오리? 오리는 아닌가? <laughs> 펠리칸. <laughs> 내 맘대로 불러. 여기저기 동물들이 많군요. 오, 요 귀여운 멍멍이. 맞지? <laughs> 작은 동물들도 숨어있네요. 오, 저건 오리인가? 나 아까 못 봤는데? 아, <laughs> 저거는 플레이어였군요. 모습이 동물 같아서 진짜 동물인 줄 알았어요. 또 어디 가보지? 이 피라미드 안에도 있나? 들어가 볼게요. 이 메가로돈은 뭐지? 일 분 사십이 초가 남았대. 오, 여기 점프맵으로 조금만 더 가면 되겠지? <laughs> 뱀이다. 그렇군. 여길로 못 나가네. 어, 이거 빨간 거 밟으면? 오, 순간이동. <laughs> 처음 걸로 돌아오니까 또 어디에서 찾아볼까요? 여기 맨 위로 올라가야 되나? 전망이 좋은 곳에서 찾아봅시다. 아, 저기 어, 이 안쪽에 이런 점프맵이 있으면 끝에 꼭 동물이 있더라고요. 가보자. 분명히 있을 거야. 요거 뭐지? 오, 넌 누구니? 아르마딜로. 어? 아르마딜로? 공룡 아닌가요? 아닌가? 일단 가보자. 공룡을 찾았으니 공룡이 있을 만한 이쪽으로. 오, 이 대놓고 있는 동물들은 좋아. <laughs> 뭔가 발견하기 쉽게. 고마워라.
오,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았는데? 타코라고? 또 이 잘 보이는 곳에 코끼리가! 코끼리 좋아. 봐봐, 아, 이 다 뭔가 잘못 해석돼 있어. 하지만 동물들만 찾으면 되죠. 여기 또 어디 가볼까요? 이쪽에? 오, 제가 좋아하는 기린. 기린 좋아. 목이 엄청 기다란. 오, 기린을 찾았습니다. 저쪽에도 있다. 이건 타조인가? 점프! 여기! 왜 안 보였지? <laughs> 여기저기 가까이에 있었는데도 찾을 수 없었던 동물들을 찾을 거예요. 어디 숨어있나요? 오, 여기 쬐끄만 다람쥐? Chipmunk? <laughs> 귀여워라. 이 농장에는 꿀꿀이! 오, 여기 점프가 안 되나? 문으로 들어가야겠다. 꿀꿀이야, 내가 널 찾았다고. 내 도감에 등록. 아야. <laughs> 어, 뭐야 저기 뭔데 이렇게 빠르게 지나온 거지? 어, 여기도 있다. 독성 폐기물. 아니, 독성 폐기물 안에 어? 저런 동물을 숨겨놓으면 어떡하십니까? 가야지. 점프맵으로. 이 정도는 찾을 수 있어요. <laughs> 농장에는 이렇게 거위도 있었어. 여기 어디 있을까요? 또 어, 이 안에 보인다. 안에 동물들도 찾아봅시다. 어, 근데 문이 없는데? 다 철장으로 갇혀있어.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? 들어갈 수가 없나? 오, 너는 어떻게 찾는 거니? 오, 완전 천장까지 막혀있어요. 이거 일단 얘부터. 말! 올라가 볼까요? 내려갈 수 있나? 위쪽에서 구멍이 뚫려있나? 아닌데? 오, 이렇게 다 <laughs> 단단히 막아두면 어떻게 찾는 거지? 오, 찾을 수가 없잖아. 여기? 오! 일단 이 소부터? 아, 아, 여기 뭐야, 장애물이 너무 많아. 여기, 오, 다 왔다. 좋아. 오, 점프해서 나가고. 오, 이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가? 여긴 텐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가? 오, 그렇군요. 갈색 곰이 숨어 있었어. <laughs> 따뜻하게. 또 어디로 가볼까요? 여기 캠프파이어 하는데. 아, 여기 악어다. 악어도 찾았습니다. 어, 이거 생각보다 <laughs> 꽤 재밌네요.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. 여기도 가볼까? 여기는 어떤 동물이 숨어 있을까요? 정글 같은데? 뭔가 느낌이? 너도? 아, 아니네. 여기 점프맵 같은 게 있겠죠? 그럼 끝으로 가면 누군가가 있을 거야. 어, 저기 위로? 뭔가 어, <laughs> 어려워 보이는데? 일단 가보자. 위쪽으로. 누가 있길래 이렇게 멀리 계시는 겁니까? 저 위로 가야 되나? 어, 아니다. 저기 있다. 너는 누구니? 아, 나무늘보인가 보다. 오, 아이, 뭐야. 그냥 이쪽으로도 올라와도 되잖아. 여기. 다 왔다. <laughs> 찾았어요. 좋아. 어, 저 <laughs> 오리인지 거위인지 진짜 동물 같아서 헷갈려요. 여기는 뭐지? 버튼을 눌러야 문이 열리는 건가? 아, 그렇네요. 아, 혼자서는 들어갈 수가 없잖아. 거위야, 여기 좀 눌러줄래? 아이, 안 된다. 둘이 동시에는 안 눌리네. 이거 친구랑 해야겠네요. 여기는 올라가 보자.
여기도 점프! 가면 또 누가 있겠죠? 공룡들이 있지 않을까요? 올라가서 어, 여기. 아, 저기 있다. 좀 어, 옛날엔 공룡 이름을 많이 알았었는데 오, 다 까먹었어. 파, 파라사우루스? 뭐, 뭐, 뭘까요? 아무튼 <laughs> 어, 뭔가 파라 그런 느낌인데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지만 공룡을 찾았습니다. 여기. 오, 토끼다, 토끼. 거북이 옆에 토끼가 있었어. 왜 아까는 못 봤지? 아까 찾을걸. <laughs> 귀여워라. 또 발견하지 못한 동물들이 여기저기 숨어있을 거예요. 여기는 오, 조심히. 저 민트색에 닿으면 깨꼬닥하기 때문에 다시 제일 밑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조심히 올라오면 여기 동물의 왕 사자. <laughs> 이 위쪽에 되게 많이 동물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높은 곳에. 높은 데로 올라오면 점프! 오, 떨어진다. <laughs> 이 기린을 타고 나무 위로 올라가서 여기 점프맵으로 가면 저건 원숭이일 거야. <laughs> 원숭이도 귀엽다. 오, 찾았다. 또 어디 있지? 요 위쪽으로, 처음 생성된 곳 위쪽으로 올라가면 저기 홍학도 있어요. 핑크색 간다! 조금만 기다리라고. 점프! 조심히 가는 거야. 동물들 진짜 종류가 많아가지고 오, 하루 종일 찾겠는데? <laughs> 도감도 엄청 많아서 들어오면 개미지옥처럼 <laughs> 찾게 될 거예요. 꽃도 어딨나? 어디로 가보지? 자, 둘러보자. 점프! 여기? 여기 왠지 사다리가 있는 게 안쪽에 뭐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계속 올라가서 오, 있어 있어 있어. 꼬꼬가 점프! <laughs> 여기 있었다니. 아이코. 어, 뭐야, 나간 데가 없잖아. <laughs> 다시 올라가서 나가야 되는구나. 들어오는 문이 없었나? 오, 여기 여기 지붕 위에도 뭐가 있지 않을까요? 가보자. 여기로 아까 올라가서 문이 없어서 오, 다른 동물들은 못 찾았었는데 여기 창문으로 오, 올라가는 거야. 이쪽 갈 수 있죠. 여기를 지붕 위로 아이고 올라가면 여기 여기. <laughs> 너는 부엉이니? 올빼미니? 비읍자로 생기면 부엉이라고 했는데? <laughs> 여기서도 찾았다. 또 어딨나요? 어딨는지 알려주세요. <laughs> 다들 열심히 찾으러 다니고 있어. 여기도 올라가 볼까? 저 위로? 하나씩 올라가면 되겠지? 제일 위에까지 올라가면 분명 동물이 있을 거야. 아직 내가 못 찾은, 내가 발견하지 못한 동물들을. 오, 떨어졌다. 이쪽으로 가봐야지. 어, 저기도 사다리가 있어요. 올라가는 거야. 여기 나무, 오, 여기 있다. 역시 발견하지 못했던 동물들이 숨어 있어요. 여기 더 올라갈 수 있나? 더 위로? 여기?
오, 사다리다, 사다리다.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, 오, <laughs> 더 멋있는데? <laughs> 귀여워라. 역시 위쪽에 다 숨어있구나. 잘 안 보이는데. 오, 또 어디로 가볼까요? 요런 건물에도 숨어있을까? 일단 끝까지 올라가 볼게요. 다들 위쪽에 있으니까 열심히 올라가는 거야. 오, 너무 멀어. 제일 위에까지. 엄청 건물이 높잖아. 여기 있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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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여기는 동물이 없고 굴뚝처럼 돼 있다. 여기 안에? 누구 있니? 오, 오, 있었어. 그렇군. 다들 이렇게 숨어 있는구나. <laughs> 너무 찾기 어려운데 숨어 있는 거 아니야? 오, 정말 다 찾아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. 여기로 들어섰나? 내려가야겠다. 그냥 뛰어내려야 되나? 오! 괜찮다. 또 가보자. 물속에도 혹시 누가 있는 게 아닐까요? 오, 수영이 잘 안 되잖아. 이 앞쪽으로 가자. 여기 옆에, 그래, 여기는 뭔가 숨어 있을 것 같다. 이 끝에 누가 있을까요? 이것도 닿으면 안 되나? 조심히 찾아가는 거야. 오, 뭐야, 왜 이렇게 길어? 누구? 아, 찾았다, 찾았다. <laughs> 문어 찾았다. 크라켄? 옥토버인가? 오, 위로 빨리 올라가야 돼. <laughs> 숨을 쉬어야 한다고. 빨리 올라가죠. 오, 찾았다, 찾았다. 진짜 많이 찾았어. 어, 설마 이건 개구리인가요? 오, 눈에 띄었다. 개구리까지. 또 또 또 또 또 또. 오, 이 농장 뒤편에 엄청 귀여워하는. 너는? 너도 찾으러 왔구나. 양이다. <laughs> 귀여워. 여기 숨어 있었네. 정말 이곳저곳에 한 마리씩 숨어 있어서 재밌어요. 어, 이 건물에도? 설마 이런 가정집 안에도 있단 말이야? 이런 빌딩 같은 건물에 친구들이 돌아다니는 걸 보니까 어디 있는 건가? 오, 여기 누구 있니? 이 물속에? 오, 진짜다. 물고기도 있었어. 그렇군. 어, 이런 건물들도 뒤져봐야 되는 거다니. 정말 여기저기 숨어있군. 그럼 여기도 욕조에 누군가 있지 않을까요? 점프! 어, 뭐야, 아무것도 없네. 이건 방에 있는 건가? 이 방도 가봐야지. 오, 그냥 방인가? 아무도 없나? 오! 하! <laughs> 여기 숨어 있었네. 어, 햄스터 같아. 그렇군. 집에서도 동물들이 있네요. 다른 동물이 어딘가에 또 숨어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이만큼 찾고, 아, 좀 쉬어야겠어요. 너무 돌아다녔더니 <laughs> 힘들어. 오늘은 로블록스 동물 찾기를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